이 화면은 비해당 오형제 비공개 밴드인데요. 오늘 동생들이 아직 오늘의 이야기를 아무도 올리지 않았습니다. 따라서 오늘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행복충전소 비해당지기가 지금 시각 오후 8시 31분에 먼저 올린 걸 한번 보겠습니다. 미리 챙긴 담배가 있겠다. 싫은 꾸물꾸물한 날씨다. 그러니 오늘은 두문불출. 재떨이로 사용하기에는 본디 용도가 아닌 것 같습니다. 하지만 피운 꽁초가 너저분하게 보이는 게 화면에 보이고요. 재떨이 왼쪽에 저 용기는 아마 나그네가 좋아하는 수입 맥주 어떤 종인 것 같고요. 오른쪽에 나그네가 피우는 담배와 라이터도 보입니다. 이거 적는 새 내리는 비. 오늘도 세상의 모든 음악. 만주 신화 이야기라는데 대지의 여신 바나무허허, 그녀의 꿈에서 이 세상이 탄생했다는 낯선 얘기나 귀에 솔깃한 동양 신화. 이 사진은요, 이 사진은 비해당 빨간 창틀이 있는 방에서 내다본 사진입니다. 사진으로 보아서는 시간을 가늠하기 어려운데요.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방송을 들음에 좋은 건 작가가 찾아낸 아름다움을 덤으로 배운다는 것이다. 이야기 둘. 언젠가 첫째에게서 들은 것도 아닌 것도 같은 슈가맨이란 노래. 그 노래도 오늘 있었고 관련 영화 얘기도 좋았다. 오늘 들은 KBS 클래식 FM 세상의 모든 음악 오후 6시부터 8시까지 방송하는 그 방송을 듣고 적은 것 같습니다. 이야기 세 번째.
오늘 내가 선택해 들은 음악은 그것도 내 식으로 이 곰나무골 저렁저렁 울릴 음량으로 말이다. 두 다리로 멀쩡히 등장하고서는 80분 이상 암보로 앉아서 지휘한 극도로 타 지휘자와 달리 느리게 지휘하는 독불장군 또는 안 좋은 별명으로 불린 첼리비다케의 브루크너 제4교향곡 느낌을 한 줄 적으려 해도 정리 안된다. 하여 내일로 미루고 그래도 안되면 다음이란 이름으로 남기면 그만이다. 사진인데요. 여기 사진은 오후 7시 58분부터 몇 분 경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다음 사진인데요. 나그네가 거의 같은 장소에서 피사체 방향만 살짝 바꾼 두 사진이 되겠습니다. 10년 이상을 아상에 갇혀 여기 비해당에 내 자리를 내세웠으니 첼리비다케 못지않은 고집불통이었던 내가 오늘은 인상기웃 하여 첫째가 오면 사용하는 방에서 먼저 산길을 보는데 예전 혹여 누가 불쑥 오려나 하염없이 목 늘이던 빨간 창, 이제는 빛이 바래긴 했어도 그 방에서 집안을 보니 새삼 새로움이란 의미를 알겠다. muhak1 2021년 7월 5일.